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뭐 여전히 지금 약세 속에 있고, 그리고 제가 지난 금요일에 방송을 했을 때만 해도 이 XRP 같은 경우는 한 팔백칠십 원대를 보이고 있었는데, 어, 주말 동안에 갑자기 좀 급락이 나오면서 현재는 한 팔백이십 원대, 삼십 원대를 지금 보이고 있어요. 어, 그런데 이 리플이 뭐 추가적인 더 하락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망도 있어가지고, 어, 그 얘기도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, 어떻게 보면 이 엑스알피를 추매할 수 있는 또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그 얘기를 좀 영상 후반부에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지금 이 비트코인 상황부터 좀 보게 되면, 어, 이걸 보시면 이 비트코인은 지금 여전히 한 이십구 점 일 케이 정도, 그러니까는 이 가까스로 이십구 케이 선을 지지받고 있는데, 어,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, 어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길게 장대 양봉이 나온 게 그 리플 약식 판결이 나오고 나서 리플이 급등이 나오고 이 비트코인 역시 그때 상승이 나오면서, 어, 삼십일 점 사 케이까지 상승을 했었는데, 그런데 이것이 하루 만에 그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더니만 그 이후로 이런 식의 계단식 하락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리플 약식 판결 이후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에, 어, 들어서게 됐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정말 이 리플이 비트코인의 힘만 좀 받아도, 어, 이렇게까지 약세로 빠지진 않을 것 같은데, 어, 그런데 지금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여태까지 그 강하던 이 미 증시도 지난주부터 좀 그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주 금요일에는 이 세계 시가총액 일 위의 이 애플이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서 시가총액 삼조 달러가 하루 만에 또 무너졌다라고 해요. 어, 그래서 이 지수를 한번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금요일 하루 동안 이 뉴욕 삼 대 지수가 모두 이렇게 하락을 했고, 뭐 그 하락폭은 뭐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, 어, 요걸 보시게 되면 이 에스앤피 오백이 지난 한 주 동안에 칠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요 하루를 빼고는 팔월 들어서 사 일 연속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주간 하락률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되고, 그리고 요 나스닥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나스닥 역시 이 칠월 삼십일일 하루만 상승을 하고 팔월 들어서는 내리 하락을 하면서, 어, 또 마찬가지로 이 주간 하락률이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참, 어, 황당하다고 좀 볼 수도 있는 것이, 요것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, 그러니까 팔월이 들어서자마자 이 기사를 보시면 증시가 더 오른다, 강세론자로 돌아선 월가의 최대 약세론자라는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나왔는데, 어, 요 분을 보시면 아마 제가 영상에도 꽤 많이 언급을 해드렸던 분이고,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었냐면은 이분이 이 월가의 쪽집게로 나온다라고 하면서 어, 지금 계속 그 전망이 틀리고 있는데 왜 월가의 쪽집게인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분이기도 해요. 그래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 월가의 대표적인 약세론자 마이클 윌슨, 이 모건 스탠리 최고 투자 책임자가 어, 지난주에 결국에는 자신의 약세 전망이 틀렸음을 인정을 하고, 그리고 앞으로는 증시가 더 상승할 것이라는 이런 좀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, 그런데 정말 어떻게 보면 공교롭게도 이 강세 전망이 나오자마자 이 증시는 보신 것처럼 약세로 또 흐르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또 재미있는 것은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이 기사는 이제 팔월 사일 날, 요것도 얼마 전에 나왔는데 또 이 월가의 최대 강세론자라고 하면 바로 이 톰리를 또 꼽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강세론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십삼 매도 신호가 깜빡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증시 하락의 가능성을 오히려 이 강세론자는 언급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, 저도 뭐 처음 보는 지표이긴 한데 뭐 디마크 애널리틱스라고 해가지고 요 또 차트도 함께 첨부를 했어요. 그러면서 요게 뭐 십삼이라는 숫자가 뭐 매도 신호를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십삼이라는 이 매도 신호가 떴을 때가 언제냐면은 요때, 요때가 작년 팔월에 이 십삼이라는 매도 신호가 뜨면서 그때는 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, 그리고 또 요때가 작년 십이월 달에 또 십삼이라는 매도 신호가 뜨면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, 그리고 요때는 올해 이월 달에 마찬가지로 십삼이라는 매도 신호가 뜨면서 이때 역시 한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, 어, 이번에 이렇게 십삼이라는 매도 신호가 뜨면서 그래서 증시가 어느 정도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또 언급을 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월가의 최대 강세론자는 지금 현재 약세를 얘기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월가의 또 최대 약세론자는 반대로 강세를 말하고 있어요. 그래서 과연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될지 그 부분도 참 이목을 끌 것 같은데, 어, 그런데 아무래도 이 톰리의 의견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요 공포지수, 여기 보시게 되면 흔히 이 빅스 지수라고 불리는 요 공포지수를 보시게 되면, 어, 최근에 이 한동안 거의 한 십이에서 한 십삼 포인트대까지도 떨어져 가지고 이 수치가 과거 이 코로나, 요때가 코로나 때 이렇게 엄청 급등을 했었는데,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최근에 이 공포지수가 떨어졌다가 이걸 좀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지난 한 주 동안 이 증시가 떨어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한 십삼 포인트대에서 이렇게 십칠 포인트대까지 급등을 또 했다고 볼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 미 증시가 약세로 흐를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를 좀 해둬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저의 생각으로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약세로 좀 흐른다고 해가지고 이것을 어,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오히려 지금 타이밍에서는 이 자산 시장의 점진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한번 이 열기를 식히고 가는 것이 오히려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올해 삼월 이렇게 조정을 한번 겪은 이후로 그 이후로는 계속 상승을 하면서 지난 삼월 이후로는 뭐 이렇다 할 조정도 한 번이 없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 상승 채널 상단까지 올라온 상황이고, 그래서 만약에 한동안 이 약세 흐름을 겪어서 이 증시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, 그래서 이 채널 하단까지 내려간다 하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 기준으로 삼았던 이 이백 일 이평선 그 위치가 이 채널 하단에 지금 맞닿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설령 지수가 대략적으로 한 사천백 포인트대까지 하락을 한다 해도 그 상승 추세는 계속 또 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사천백 포인트대까지 하락을 한다는 게 아니라 설령 여기까지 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크게 뭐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 어, 그런데 아무래도 이 자산시장, 그러니까 이 미 증시가 좀 조정을 받게 된다라면 어, 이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것도 오늘 나온 기사인데 이 블룸버그의 전략가가 미 주식이 약세 전망에 놓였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도 하방 압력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어, 이런 분석을 또 했다라고 해요. 어, 그래서 아무래도 이 주식시장은 위험자산이라고 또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 비트코인, 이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시장보다 더한 초고위험자산이라고 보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 주식시장이 약세에 빠지게 되면 또 암호화폐 시장 역시 약세로 빠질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어, 그러면서 지금의 상황을 이 마이클 반데 포프가 트윗을 하나 올렸는데 어, 뭐라고 하냐면 이 capitulation, 그러니까 이 capitulation이 뭐 우리나라 말로는 항복이라고 하는데, 그런데 또 항복이라고 하면 어, 확 와닿지가 않으니까 간단하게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, 그러니까 이 capitulation이 이 수익 실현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고 좀 대량으로 매도하는 현상을 의미를 하는데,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이 항복의 이 capitulation의 두 단계에 놓여 있다라고 하면서 가격적인 capitulation과 시간적인 capitulation, 이 두 가지를 지금 언급을 합니다. 어, 그러면서 이 차트를 첨부를 하는데, 여기 지금 어, 비트코인 차트가 아니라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이게 암호화폐 전체 시총의 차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가격적인 capitulation이 작년 이 루나 사태 이후로 이렇게 대폭락을 하면서 첫 번째 가격적인 항복이 이루어졌고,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 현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시간적인 이 capitulation 매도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자산시장 시총 자체가 뭐 크게 오르지 못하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지금 숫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요 기간이 한 사백칠십 일이 지속이 되면서 이 두 번째 시간적인 capitulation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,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것은 축적의 단계다라고 하면서 지금은 현명하게 축적을 해야 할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아무튼 지금 뭐 이 암호화폐 시장은 최근 들어서는 유독 더 약세에 빠지고 있는데, 어, 그렇다면 또 우리의 주된 관심사인 이 엑스알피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, 어, 요걸 보시게 되면 요 제이디라는 분이, 어, 제가 얼마 전에 요 제이디의 요 분석을 한번 또 말씀드렸었는데, 어, 그래서 그때 이 제이디가 좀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리플이 십 달러를 넘어 뭐 이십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이 분석을 또 소개시켜 드리기도 했어요. 어, 그런데 이 제이디가 며칠 전에 또 요 트윗을 올렸는데, 그래서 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엑스알피가 현재 지금 요 주봉 차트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삼각수렴 끝에서 이번 약식 판결로 요런 상승을 보였는데, 여기 바잉 모어 해가지고 요 구간에 오면 기쁜 마음으로 더 구매를 하겠다라고 요렇게 또 말을 했어요. 그러면서 요 영역을 지금 영 점 육일팔, 영 점 칠팔육이라고 썼는데, 그래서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요게 달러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히려 밑에 있는 게 영 점 칠팔육 해가지고 숫자가 더 크잖아요. 그래서 별도로 이 차트에 대한 설명이 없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보니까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이 달러가 아니라 요 피보나치 되돌림을 의미를 하는 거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게 뭐냐면, 어, 쉽게 말해서 이렇게 가격 상승을 하면 그 뒤로 어떻게 보면 좀 고유의 비율대로 일정 부분 되돌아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건데, 그래서 통상적으로 되돌아갔을 때 뭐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돌아가면 요 수준이고, 삼십팔 퍼센트 돌아가면 요 수준, 또 오십 퍼센트 돌아가면 요 수준, 또 육십일 퍼센트 정도 돌아가면 요 수준, 마지막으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돌아가게 되면 요 수준의 가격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제이디가 얼마를 말을 했냐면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육일팔, 영 점 칠팔육이니까 어, 그것을 제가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영 점 육일팔, 영 점 칠팔육이 지금 요 가격대인 거고, 그 가격이 현재 달러로 영 점 육사 달러, 그리고 칠십팔 퍼센트 되돌림은 영 점 오육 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요 가격대가 원화로 하면 얼마가 되느냐? 어, 그럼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면, 어, 제가 이걸 공유하면서 차트에다가 좀 설명을 써놨어요. 그래서 현재 이 환율이 대략적으로 한 천삼백 원 정도 되니까 요걸 보시면 영 점 육일팔, 영 점 칠팔육 요 가격대가 원화로 하게 되면 한 칠백사십 원에서 한 팔백사십 원대를 의미를 합니다. 어, 그런데 이 분석가가 요 자료를 올릴 때만 해도 이 가격대에 아직은 진입을 하지는 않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트상 아직 진입 전으로 보이지만 지금 시점은 이 가격대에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조금 전 이 차트를 다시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요 가격대 안으로 현재 이 XRP 가격이 들어선 상황이고, 그래서 요 가격대가 지금 팔백사십 원에서 한 칠백사십 원대인데, 어, 그런데 또 김프를 감안을 해야 되니까 현재의 김프가 대략적으로 한 일 점 칠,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붙어 있으니까 지금 가격에서 한 십삼 원 정도, 뭐 러프하게 한 십 원 정도를 더 붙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어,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 가격이 한 팔백이십칠 원, 팔백이십팔 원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, 그런데 한 칠백사십 원대까지도 지금 하락을 염두하고 있고, 거기에다가 김프까지 감안을 하게 되면 한 칠백오십 원대까지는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요 분석가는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어, 그러면서 여기까지 온다라면 기쁜 마음으로 더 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어, 그러니까 뭐 하락을 앞으로 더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당연히 또 마음이 뭐 편치는 않은데, 또 이것이 누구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렇다면 앞으로 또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그럼 뭐 일부 물량을 지금 팔고 밑에서 다시 줍는 게 나을까, 어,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어, 그러면 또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트윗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, 어, 요 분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하워드 막스인데 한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, 지금도 싸지만 육 개월 뒤에 더 싸질 테니 기다려야겠다는 단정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밑에 보시면 지금 싸다면 그냥 사는 것이고 만약에 육 개월 뒤에 더 싸지면 더 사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이 투자의 대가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엑스알피가 급등을 해가지고 육십일 퍼센트의 되돌림이 나온 상황이고, 그래서 충분히 지금도 낮은 가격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분석가가 말한 것처럼 지금 영역은 충분히 싼 가격이라 볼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럼에도 가격이 지금 칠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더 하락을 한다라면 이때도 더 싸진 가격에 수량을 늘려간다라는, 어, 그런 마인드로 이 시장을 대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전체적인 이 암호화폐 시장이 약세로 빠지면서 이 리플 역시 뭐 좀처럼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, 어, 그러나 이 암호화폐 시장을 믿는다면, 그리고 더구나 이 증권 이슈가 어느 정도 해소된 이 엑스알피를 믿는다면 지금 현 가격대는 충분히 이 매력적인 가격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누군가는 두려움에 이 가격에 매도를 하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이것을 기회로 또 노리고 있을 겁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